29일 민주당 원내대책회의에서 박찬대 원내대표는 윤석열, 김건희와 명태균 씨를 둘러싼 국정농단 의혹에 대해 점입가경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윤 대통령 부부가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을 수용하는 것 외에는 탈출구가 없다고 강조하며 조속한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대통령 부부와 명 씨가 여론조작과 공천 개입에 연루되었으며 이에 대한 증거가 속속 드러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명 씨의 미래한국연구소가 2021년 국민의힘 대선 경선 당시 시행한 9건의 미공표 여론조사 가운데 8건 조작이란 보도도 나왔다며 윤석열 캠프와 명 씨는 지난 대선에서 대체 무슨 짓을 한 건가? 정말로 희대의 사기극을 작당한 것인가? 라고 직격했습니다. 아울러 국민의 분노는 이미 활화산 용암처럼 전국을 불태우고 있다며 김건희에 대한 특검 수용을 압박했습니다. 박성준 원내운영 수석부대표는 김건희 윤석열 부부는 명태균을 버렸다. 이대로 윤석열 정권의 수사가 진행되면 명태균 혼자 다 뒤집어 쓰고 혼자 감옥에 가게 될 것이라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명 씨는 국회 운영위에 나와 진실을 밝히고 국민께 용서를 구하라 라며 촉구했습니다. 이어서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네, 제14차 원내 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명태균 씨의 얽히고 설킨 국정농단 의혹이 그야말로 점입가경입니다. 지난 2022년 3월 9일 대선 당일에 미공표 명태균 여론조사 보고서가 윤석열 캠프 회의 테이블에 올랐고, 이 회의 내용과 여론조사 결과까지 당시 윤석열 후보에게 보고됐을 것이라는 캠프 내부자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증언이 사실이라면 그동안 미공표 조사는 한 적 없다는 명 씨의 주장이나 대선 후보 경선 이후 명 씨와 관계를 끊었다는 대통령실의 해명은 모두 새빨간 거짓말이 됩니다. 문제의 명태균 보고서는 미래한국연구소 전 직원 강혜경 씨가 국정감사 때 국회에 낸 대선 면밀조사 결과 보고서와 일치합니다. 명태균 씨가 윤석열 여론조사를 81회 진행하고 그 비용 3억 7천만 원 대신 김영선 전 의원 공천을 대가로 받았다는 강 씨의 주장이 사실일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특히 이 보고서엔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9.1% 이기는 것으로 돼 있다고 합니다. 대선 결과 0.73% 격차와도 엄청난 차이가 나고 오차 범위까지 훨씬 벗어나는 여론 조작의 증거로 보기에 충분합니다. 실제로 명씨의 미래한국연구소가 2021년 국민의힘 대선 경선 당시 시행한 9건의 미공표 여론조사 가운데 8건이 조작됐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응답자를 부풀리는 수법으로 윤석열 후보가 홍준표 후보를 이기도록 순위를 조작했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 명씨는 강혜경 씨에게 윤석열이를 높여야 한다, 외부로 유출하는 거라며 노골적으로 조작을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석열 캠프와 명태균 씨는 지난 대선에서 대체 무슨 짓을 한 겁니까? 정말로 희대의 사기극이라도 작당한 겁니까? 정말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이 와중에 김건희 여사가 명 씨에게 오빠한테 전화 왔죠? 잘 될 거예요 라고 하는 통화 음성을 분명히 들었다는 미래한국연구소 전직 소장의 증언도 새로 나왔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잘 될 거라는 말이 2022년 김영선 전 의원의 보궐선거 공천을 뜻한다는 것은 이제 삼척동자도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대통령 부부와 명태균 씨가 연루된 대놓고 여론조작, 노골적인 공천 개입, 최순실 뺨치는 국정농단의 증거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민의 분노는 이미 폭발한 활화산의 용암처럼 전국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고 김건희 특검을 받아들이는 것 말고는 그 어떤 탈출구도 없음을 하루라도 빨리 깨닫기를 바랍니다. 국정감사가 끝나도 끝장을 보겠습니다. 국정감사가 이번 주에 마무리됩니다. 오늘 기재위 종감에선 김건희 게이트 외에도 윤석열 정권의 30조 세수 펑크와 경제 폭망에 대해 추궁하고 민생 대책을 따져 물을 예정입니다. 민주당이 그동안 줄기차게 주장해온 민생회복지원금 같은 실질적인 대책 없이 경기 회복은 요원합니다. 정부와 여당은 마땅한 대책이 없으면 제발 민주당의 충고를 따르십시오.
정보위 국감에선 북한의 러시아 파병의 실체와 윤석열 정권의 시대착오적 전쟁 조장 위협 등을 캐묻겠습니다. 대통령실 국가안보실 등을 대상으로 한 운영위 국감에선 김건희 명태균 국정농단 게이트의 총체적 진상규명을 위해 화력을 집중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이번 국정감사에서 밝혀낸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만 30여 건에 달합니다. 가히 초대형 의혹비리 종합백화점 수준입니다. 민주당은 국정감사가 끝난 이후라도 국민과 함께 진상을 규명하고 죄를 지은 자들을 처벌하도록 끝장을 보겠다는 말씀 거듭 약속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명품백 사건, 주가 조작 사건의 검찰 불기소장에 잉크도 마르기 전에 새로운 의혹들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의혹들이 너무 많이 터져 나오고 있어서 따라가는 것조차 벅찰 지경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의혹들이 모두 여당발 의혹이라는 겁니다. 우리 야권의 야권 인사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여당에서 여권 인사들이 폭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심각성을 더하고 있고 그 폭로의 신빙성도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명태균 게이트라고 불리는 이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 쟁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여론조작을 했느냐? 두 번째, 보고서를 활용한 것이냐? 세 번째, 비용은 지급한 것이 맞는지 혹은 공천 대가는 아니었는지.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관여 정도가 있었느냐. 이 네 가지 쟁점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여론조작은 이미 녹취록에 등장했습니다. 500여 개의 응답 샘플을 2,000여 개로 늘려라 라는 명시적인 여론조작 지시가 있었습니다. 보고서를 활용했는지와 관련해서는 대선 당일에도 명태균 여론조작 보고서를 토대로 전략회의를 했다라는 보도까지 나왔고 진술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비용을 지급했는지 여부와 관련해서는 김영선의 공천 대가였다라는 김영선의 녹취록까지 등장한 상태입니다. 네 번째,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관여 정도와 관련해서는 이미 대선 경선 때 오늘 보도에 의하면 윤 총장이 전화해서 궁금해한다라는 명태균의 진술이 보도가 됐고, 그 다음에 강혜경 씨의 법사위에서의 증언에 의하면 윤석열 당시 대통령 후보가 여론조사 보고를 받고 흡족해했다라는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물론 김건희 여사의 관여와 관련해서는 지방선거 개입과 김영선 공천 개입과 관련해서 수많은 진술과 녹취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쟁점이 모두 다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황이 이 정도가 됐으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직접 해명하십시오. 대통령실 뒤에 숨어서 거짓말만 하지 말고 직접 해명해야 됩니다. 국민들은 이미 거리에서 대통령의 탄핵과 윤석열 대통령의 신속한 퇴진 이런 것들을 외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신속하게 국민이 직접 심판해야 한다라는 목소리까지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 대통령 두렵지 않습니까? 정말 두려워해야 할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부터 온 정권이 김건희 여사 지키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 그 끝은 국민의 혹독한 심판만 남을 것입니다. 이제는 특검밖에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국정농단 실체가 충분히 드러난 이상 김건희 특검을 통해서 그 진실을 밝힐 계획입니다. 한편 한동훈 대표에게도 촉구합니다. 오직 국민만 보고 민심을 따르겠다라고 했던 한동훈 대표의 말이 진심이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과 말이 진심이라면 한가하게 특별감찰관을 주장할 것이 아니라 김건희 특검법 통과에 적극 동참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명태균 씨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렸는데 오늘도 명태균 씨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윤석열 부부는 명태균을 버렸습니다. 혼자 책임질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국회에 나와서 진실을 밝히고 용서를 구하십시오. 명태균 씨는 지금 이 상황을 혼자 감당할 수 없습니다. 경선 조작부터 대선 여론 조작, 불법 조사의 대가로 이뤄진 여당 국회의원 공천까지 자연인 명태균이 감당할 수 있는 크기의 사안이 아닙니다. 이대로 윤석열 정권의 검찰 수사가 진행되면 명태균 혼자 다 뒤집어 쓰고 혼자 감옥에 가게 될 것입니다. 정상 참작이나 감경의 여지도 없습니다. 국기를 문란하게 만들 수준의 범죄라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역사적 사례를 보면요. 조조가 순욱에게 빈 도시락을 보낸 삼국지 내용이 있습니다. 명태균 씨가 삼국지를 읽었다면 이 내용을 알 텐데 조조의 최고의 책사가 순욱이었습니다. 한 20년 정도 순욱이 조조를 보좌를 해왔는데 천하를 바라보는 세계관이 다르다 보니까 마지막에 조조가 빈 찬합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빈 도시락이죠. 텅 빈 그릇을 보내면서 순욱과 절연하게 되는 그런 사례가 나타나는데 지금 명태균 씨는 김건희 여사에게 빈 도시락 받은 거 아니에요?
조조가 순욱에게 나의 최고의 장자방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김건희 씨 카톡 그 텔레그램 내용을 보면은 모든 것을 의지하고 최고의 장자방이 명태균 씨 아니었습니까? 지금 윤석열 정권이 명태균 씨에게 빈 찬합, 빈 도시락을 보내고 있는데 명태균 씨 입장이 무엇인지 궁금하군요. 또 하나 이제 미국 대선 과정에서 지켜보면 미국의 대선의 최고 전략가를 두 사람을 꼽으라고 하면은 중도 강화론을 외쳤던 딕 모리스가 있습니다. 빌 클린턴 대통령을 만들었던 전략가였죠. 하나의 큰 선거 전략이 중도 강화론이었다고 하면은 다른 쪽의 공화당의 최고의 전략가라고 하면은 칼 로브를 얘기합니다. 조지 W 부시 대통령을 만들었던 사람인데 핵심 지지층 강화합니다. 이 사람이 이제 대비가 되는데 딕 모리스는 나중에 민주당이 아닌 공화당을 또 지지하고 자기의 정책 일관성을 벗어나면서 비판의 대상이 됐던 거고, 칼 로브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악랄한 선거 네거티브, 비열한 정치, 교활한 정치를 거치면서 선거에서 아주 상당한 네거티브 정치의 대명사로 꼽혔는데 스캔들에 얽히면서 이 칼 로브도 조지 W 부시 정권에 의해서 빈 도시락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워싱턴을 떠나게 되는데 명태균 씨가 지금 이런 처지에 놓인 거 아니에요? 근데 차이가 뭐냐면 순욱과 칼로브는 양지에서 최고의 전략적 모색을 했던 책략가였다고 하면은 명태균 씨는 그야말로 음지에서 아무도 모르는 정치를 하면서 윤석열, 김건희 정권을 만드는데 그런 역할을 했다고 하면은 더욱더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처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김건희, 윤석열 부부가 지금 빈 도시락을 명태균에게 보냈습니다. 책임을 나눌 것도 도와줄 것도 없습니다. 우리 부부와는 상관없는 일이다. 알아서 해결하고 나를 끌어들이지 마라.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언론 보도를 보십시오. 하루가 지나면 새로운 범죄가 드러나고 명태균이 책임져야 할 일들이 산더미처럼 늘어가고 있습니다. 용산 대통령실 뒤에 숨어있는 김건희 여사가 무슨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국회 국회운영위원회 국정감사장에 나와서 국민 앞에 진실을 밝혀주기 바랍니다. 증인 선서를 하고 윤석열, 김건희 정권에 어떻게 탄생했는지, 어떤 여론조사가 이루어졌는지 그 진실을 밝히고 국민에게 용서를 구한다면 선처의 여지가 생길 것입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회를 놓치고 나중에 후회해봐야 소용없습니다. 명태균 씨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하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